스이카 게임, 게임 방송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많이들 플레이하는 걸 보셨을 겁니다. 왜 갑자기 유행했는가? 시작은 일본입니다. 일본에서 방송을 하던 이들이 찍먹하기 시작한 게 인기를 얻어 한국까지 넘어오게 된 거죠. 그러나 이 게임 정작 한국에는 정식 출시가 되지 않은 게임입니다. 출시된 지 2년 가까이 된 평범한 캐주얼 게임이 어느 날 갑자기 붐이 일어서 너도 나도 해보는 상황. 심지어 닌텐도 일본 계정을 만들고 엔화로 결제하는 귀찮은 과정을 거쳐야 하며 오직 일본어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인데도 다들 찍먹해보고 있는 상황. 물론 유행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오래전에 나와서 미미한 인기를 얻은 게임이 별다른 이유 없이 흥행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그러나 단순한 유행치고는 이 게임 제법 길게 흥행하고 있어요. 왜일까? 왜 유행했는가? 이 게임이 유행한 이유, 가장 큰 이유는 방송에 정말 잘 맞는 게임이라는 겁니다. 쉬운 공감, 훈수금지, 그리고 게임의 깊이. 이 세 가지가 어쩌다 보니 방송에 딱 맞는 구성을 가지게 되었다. 생각보다 방송에 적합한 게임을 찾는 건 쉽지 않습니다. 플레이어의 집중을 요구하는 게임은 종종 실수를 유발하기 때문에 시청하는 이들에게 재미를 주지만 대신 방송하는 사람이 정신이 없어서 오디오를 채우기 힘들죠. 반대로 플레이어의 집중이 필요하지 않은 느긋한 게임은 시청하는 이들의 관심이 흩어지기 쉽습니다. 게임이 늘어지는 만큼 방송하는 사람이 오디오를 채워야 하는데 반복 작업이거나 늘어지는 장면을 말로 때우려면 매우 힘들죠. 이처럼 게임 자체는 훌륭해도 방송에는 맞지 않은 게임이 많습니다. 호흡의 차이, 플레이어의 집중을 적당히 요구하면서 너무 늘어지는 부분도 없는 그런 쫀쫀한 게임이어야 한다. 그러면서도 시청자의 눈길을 사로잡아야 하는 흥미로운 게임이어야 하죠. 사실 이 스이카 게임 자체가 대단한 독창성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기존에 나와있던 캐주얼 게임을 적당히 손봐서 내놓은 것에 가까워요. 플레이어는 통 안에 과일을 떨굽니다. 떨굴 수 있는 과일은 랜덤이죠. 같은 과일 두 개를 합치면 더 큰 과일 하나가 되고 또 그 과일을 두 개 만들어 합치면 더 큰 과일 하나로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합치다 보면 수박을 만들 수 있는데 이 수박을 두 개 만들어 합치면 사라집니다. 이 과정에서 점수가 쌓이게 되는데 이 점수가 높을수록 좋죠. 무엇이 좋은가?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단순한 룰이다 보니 늦게 방송에 들어온 사람들도 금방 게임을 이해할 수 있어요. 게임 플레이 중에 들어온 사람이 헤매지 않고 바로 분위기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게임 훈수 자체가 무의미합니다. 떨어뜨릴 수 있는 과일도 랜덤이고 모든 과일이 구형이라서 쌓여있던 과일이 종종 무너지기에 상황이 수시로 뒤바뀌어요. 시청자가 과일을 떨어뜨릴 위치를 채팅으로 하나하나 지목할 수 없으니 플레이어를 응원하거나 구박하는 것 말고는 실질적인 훈수가 무의미하죠. 게다가 다소 기괴한 물리 엔진 때문에 과일이 어디로 튈지 몰라요. 아무리 그럴싸한 훈수를 했다 해도 결과가 종종 예상 밖으로 튀어나갑니다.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고 망한 것 같으면서도 잘 풀리고 잘 풀리는 판, 잘 풀리지 않는 판을 분간하기 어려운 상황. 관찰자인 시청자는 플레이어인 방송인과 거의 비슷한 입장에 서서 게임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해하기 쉬운 룰 속에서 기적적으로 게임이 잘 풀리기 시작한 순간 그때가 시청자의 관심을 모으고 단합을 유도하는 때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게임이 마냥 운빨에만 의지하는 게임인가? 그건 또 아닙니다.
사실 이 게임에도 나름의 해법은 있습니다. 그저 과일만 떨어뜨리면 되는 게임 같지만 요령이 있는 사람과 요령이 없는 사람의 점수차가 크게 벌어지는 게임이죠. 과일의 연쇄를 이용해서 최소한의 배치로 최대한 빨리 큰 과일을 만들어내는 방법이 그렇습니다. 이 게임은 랜덤성이 강하지만 그런 랜덤성 속에서 연쇄가 터질 수 있게 임기응변으로 판을 깔아놓는 건 훈수로는 알려줄 수 없는 노하우죠. 과일의 배치법 또한 요령입니다. 이 게임은 모든 것이 구형이기에 구형이 맞붙은 움푹한 자리에 과일을 떨어뜨려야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이 조그만 과일이 사이로 파고들면 큰 과일끼리 달라붙는데 방해가 됩니다. 이런 방해를 최대한 줄이고 큰 과일끼리 잘 합칠 수 있도록 계산하는 것도 결국 플레이어가 쌓아가야 할 요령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과일의 무게입니다. 아무리 시행착오로 요령을 쌓았다고 해도 의외로 게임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물리 엔진이 엉망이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의외로 물리 엔진 자체는 문제가 없어요. 다만 우리 상식과는 좀 벗어난 요소가 있을 뿐이죠. 이 게임 속의 과일, 사이즈가 작다고 해서 무게가 작지 않습니다. 때문에 메론이 둥실둥실 뜨는 것처럼 쑥 하고 밀려나거나 체리 하나가 복숭아를 밀어내고 밑으로 기어들어가는 경우도 종종 볼 수 있죠. 나중에 큰 과일끼리 합치지 못하고 바구니가 꽉 차버리는 걸 막으려면 작은 과일일수록 철저히 관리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의 무게감으로 과일 틈바구니 사이로 쏙쏙 들어가는지는 반복 플레이를 통한 감으로 알아내야 해요. 분명히 단순한 게임인데도 파고들수록 곱씹을 요소가 많다는 거죠. 이처럼 이 게임 방송에 아주 적합합니다. 하지만 이 인기 길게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캐주얼한 게임치고는 깊이가 있지만 결국 캐주얼 게임의 게임성에는 한계가 있으니깐요. 게임성을 더 개량한 게임이 나오면 밀려나는 속도도 빠를 테고요. 하지만 뭐 어떻습니까? 게임은 이렇게 경쟁하며 발전해 나가는 건데 말이죠.